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0학년도 운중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기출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험 범위는 수학상 1단원인 다항식부터 해서 2차 함수까지로 볼 수 있고요. 초반부에 주로 이제 연산에 대해서 배우는 파트예요. 근데 이제 단순하게 몇 가지 문제를 해설을 듣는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지 마시고, 공부 방법을 어떻게 잡아가지고 내신 준비를 해야지만 고등학교 내신을 제대로 공부를 할 수 있는지 그 얘기를 위주로 들으세요. 자, 일부러 문제들은 좀 어려운 걸, 최대한 어려운 걸로 준비를 좀 해봤어요. 21번 문제, 마지막 문제고요. 서술형 5번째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요런 유형의 문제를 보통 수학에서는 활용 문제라고 불러요. 활용 문제라는 게 도대체 어떤 문제가 활용 문제냐? 보통 수학은 이미 식이나 그림이 다 세팅이 되어 있어. 그래서 그걸 보고 바로 문제를 풀면 되는데, 활용 문제는 식도 없고 글도 없고 지금처럼 글로만 이루어져 있어. 이 글로만 된 이 문제를 식이나 그림으로 바꿔주는 과정이 좀 필요한 거. 요런 걸 활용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중학교 때 많이들 했을 거야. 2차 방정식의 활용, 2차 함수의 활용, 1차 방정식의 활용, 1차 함수의 활용, 연립방정식의 활용, 기타 등등. 보통 그런 것들을 학생들이 싫어하는데, 싫어하는 이유는 간단해. 너네가 너무 인스턴트만 먹어서 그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스스로 경작해서 재료들을 만들어서 그리고 그것들을 요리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게 활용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내가 스스로 재료들을 준비를 해야 돼. 현재 어떤 요리를 할 건지 결정을 좀 먼저 좀 할게. 자, 문제를 보다시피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어. 아마 이 단원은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문제일 걸로 추측이 돼요. 그러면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겠죠. 자, 그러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래프를 그려야지만 최대 최소가 나올 거니까. 근데 그래프를 그리려면 식이 있어야 돼. 엄밀히 따지면 x랑 y의 관계식이 필요해. 자, 그리고 이 식을 만들려면 여기가 가장 중요한데, 식의 주재료는 변수거든요. 문자라고. 그러면 첫 번째로 해줘야 되는 과정은 변수 설정을 하는 겁니다. 변수 설정하고 그걸로 식 만들고 그걸로 그래프 그리고 그리고 최대 최소 찾고 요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변수 설정부터 좀 해볼게요. 현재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아. 자, 중학교에서 중등수학에서 고등수학으로 넘어가면서 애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중학교 때는 어지간하면 미지수를 잘 안 잡아. 있다 하더라도 뭐 기껏 해봐야 다 잡혀져 있다고. 근데 고등학교 때는 스스로 내가 미지수를 잡아야 된다고. 이거를 좀 많이 연습을 해줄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모르는 게 나오면 그냥 미지수를 잡는 거야. 간단하게 얘기하면. 한 개 나오면 오케이, 뭐 그냥 이거 모르네. 이거 풀어야 되는데, 이거 알아야 되는데 모르네. 그럼 미지수 설정하는 거지. 근데 두 번째도 모르는 게 또 나왔네. 아, 그럼 또 미지수 잡는 거지. 또 미지수. 두 개까지는 아주 태연하게 잡아줘야 돼. 세 개까지는 고민을 좀 해봐야 돼, 사실은. 세 번째 미지수는, 아, 이건 진짜 미지수 잡아야 되나? 세 개짜리 미지수는 조금 복잡한데, 생각하면서도 어쩔 수 없다면 잡는 거지. 또 또 미지수를 잡아준다. 이런 식으로 미지수를 잡는 거. 이게 고등학교 과정에서 처음 고등학교 과정 공부하면 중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일단은 미지수 잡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좀 보니까 이게 뭐 아무것도 몰라. 가로도. 지금 넓이 얘기하고 있는데 가로도 몰라, 세로도 몰라. 그러면 여기를 y라고 할게. 요거를 x라고 하고. 그러면 생각보다 얘 넓이는 xy로 금방. 자, 그리고 여기가 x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가 굳이 문제에서 135도라고 얘기한 건 여기가 45도임을 뜻하는 거고, 이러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x면 요 길이도 x여야 돼. 지금 나는 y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거를 현재 모르는 상태고, 요거를. 자, 근데 문제에서, 자, 수학 문제를 또 잘 풀려면 수학 문제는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 하나는 정보, 인포메이션, 그리고 조건, 그리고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보라는 건 이런 거지. 여기에 135도로 꺾였더라. 요 땅의 길이가 300m더라. 아, 땅의 길이가 300m인 철망으로 둘러싸여져 있더라. 뭐 이런 게 정보야. 그리고 그래서 최대값은 얼만데, 최대값은 얼만데 라는 게 질문이고, 그리고 중요한 거, 수학에서 제일 중요한 거, 조건을 얼마나 잘 찾느냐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조건은 이거죠. X의 넓이가 Y의 넓이의 2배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길이 아까 알아야 된다 그랬지. 아직까지 모르고. 이게 지금 다 합치면은 철망이 300m래. 오케이? 그럼 x 하나, y 하나, x 하나, x 하나, y, x. 그럼 얘는 어떻게 돼? 그 300m에서 y 한 개 빼고 x 3개 뺀 거지. 됐죠? 그럼 당연히 요 길이도 똑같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좀 지울게. 이제 y 넓이를 구하면 윗변 얘까지 다 합쳐서 아랫변. 그러면 600 빼기 2y 빼기 5x의 높이하고 2분의 1 한 거죠. 자, 그리고 x의 넓이는 당연히 그냥 간단하게 xy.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y의 넓이를 2배를 하면 얘랑 같다 그랬지. 그럼 결국 이거 2배 하면 이거랑 누구랑 같냐면 이거 2배 해봐. 2 없어지지. 그러면 x에 600 빼기 2y 빼기 5x 곱한 게 같다. 그죠? 이러면 xx 없어지는데. 그러면 넘기면 3y는 600 빼기 5x, y는 200 빼기 3분의 5x. 매우 안타깝게도 계산이 그렇게 깔끔하게 되진 않네요. 이 상태로 y의 넓이를 다시 식으로 쓰면 2분의 1x, 아까 여기에서 y 대신에 200 빼기 3분의 5x를 대입할 겁니다. 그러면 200, 400이니까 그리고 플러스 3분의 6, 잠시만요. 3분의 10x, 3분의 15x 마이너스 3분의 5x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됐나요? 응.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거 뭐야? 이 친구의 무슨 값? 최대값이죠. 이 친구의 최대값이에요. 이거 식을 좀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6분의 5 x제곱 플러스 100x고요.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래프를 그려서 구할 거예요. 6분의 5로 묶고 x제곱 100에다가 6으로 곱하면 120이네. 그리고 여기 반의 제곱 3600 빼기 3600 이렇게 됐죠. 너무 좁네. 잠깐만 밑에다 좀 풀게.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이거 나가면 600, 3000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현재 결국은 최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죠. 여기가 x가 60일 때 그 최대값이 3000이 되면 확인할 수 있어요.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본 최대값은 3000이 될 거고요. 됐죠? 이 문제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알기론 정확하게 언젠지는 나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언젠가 모의고사에 한번 나왔던 문제야. 정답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 자, 이렇게 문자 잡고 그걸로 식 만든 다음에 그래프 그려주는 문제. 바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죠. 자, 학원 교재 중에 비슷한 거 어떤 게 있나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57번 문제예요. 학원에 있는 교재에서 발췌한 거고요. 여기는 아까 좀 전에 문제보다는 오히려 좀 더 쉬워. 왜 그런지 아니? 변수를 스스로 잡아줬거든. 변수를 스스로 잡아줬기 때문에 좀 전에 문제보다는 좀 쉬운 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현재 이렇게 밑변의 길이가 6인 예각삼각형이 있고 ABC의 넓이는 24래. 그 얘긴즉슨 바로 높이가 8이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끊어서 해석하면 높이가 8. 자, 그리고 BC에 평행하게 뭐 그었고 그 상태로 정사각형 하나 만들었더니 요 넓이가 y가 나온대. 자, 그럼 갑시다. 그럼 결국은 이거야. Y와 x의 관계식을 찾는 거. 그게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그리고 이 관계식인 상태에서 그래프를 그려서 최대값을 찾아주는 거죠. 자, 쭉 보조선을 그으면 여기가 현재 8이에요. 맞죠? 자, 그리고 이 친구 내가 높이를 몰라서 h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는 8 빼기 h죠. 그럼 어떤 조건식이 하나 나오냐면 8 빼기 h 대 x. 그러니까 요 삼각형에서의 어떤 비례식이죠. 그것이 이 큰 삼각형에서의 비례식인 h 대 6과 같다. 되나요? 자, 그럼 x, h가 6에 8 빼기 h. 됐죠? 따라서 잠시만 갑니다. 6 더하기 xh가 48. 따라서 h는 6 더하기 x분의 48이요.
됐죠? 자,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저 넓이는 어떤 식이 하나 나와요? 넓이 y는 x에다가 뭘 곱하면 돼? 6 더하기 x분의 48을 곱한 거로 나오죠. 이 문제는 내가 본의 아니게 유리함수를 소환을 해버렸기 때문에 문제를 좀 다시 풀게요. 비례식을 잡을 때 애초에 저걸 내가 너무 성급했어. 저걸 h로 잡아갖고. 차라리 다른 걸 잡아갖고 문제를 풀었어야 되는데 말이죠. X의 제곱은 아닌가? 공통 부분의 넓이를 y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저게 맞긴 해. 맞긴 한데 유리함수가 소환됐기 때문에 변수를 저렇게 안 잡고 다르게 잡아볼게. 너무 작정하고 h를 잡은 것 같아서. 그럼 여기를 h로 잡을게. 그러면 여기는 얼마인지 확인만 하면 돼. 자, 그럼 x 대 h는 6대 6대 8이죠. 그렇죠? 괜찮아요? 그러면 6h는 8x예요. 그러면 h는 3분의 4x. 이러면 계산하기 좀 편해져. 그럼 여기가 뭐야? 여기까지 다 합쳐서 8이었잖아. 8 빼기 3분의 4x예요. 이 높이가. 따라서 우리가 찾는 넓이는 x 곱하기 8 빼기 3분의 4x라는 2차 함수가 하나 나오겠죠. 자, 마이너스 3분의 4 x제곱 플러스 8x고요. 꼭지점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주면 마이너스 6이군요. 플러스 9 마이너스 12 이렇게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고요. X가 3일 때 그 최대값은 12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중요한 건 이 문제를 내가 이렇게 풀었다가 아니라 최대 최소의 활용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라는 거야. 변수 설정하고, 그러니까 변수 설정에 자신감을 가지자. 변수 설정에 자신감. 모르는 거 나오면 미지수로 지금 잡는 거야. 그렇게 해서 식 하나 만든 다음에 결국은 그 식으로 된 결국은 그래프를 그리기만 하면 최대 최소가 다 풀려서 나올 거라는 얘기죠.
그죠? 응. 요렇게 해서 풀어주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유형을 봐볼게. 이것도 같은 맥락인데 2차 함수 문제죠. 결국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자, 근데 문제에서 자, 어느 정도는 알려준 게 최고차 계수가 양수야, 1이라고. 그래프가 요렇게 생긴 거죠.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1이랑 6 사이에서 그래프를 그릴 거고, 이게 마이너스 4랑 8일 때 값이 같대. 그럼 이 얘기야. 2차 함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대칭성입니다. 대칭성을 띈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요 축을 기점으로 좌우가 같아요. 마이너스 4랑 8이 같다라는 얘기는 요렇게 지금 값이 형성돼 있다는 얘기고, 마이너스 4랑 8의 중간, 정확하게 중간, 다시 얘기하면 둘이 더해서 2로 나눈 2가 바로 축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때 최소값이 1이라는 건 마치 2차 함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꼭지점이 아예 작정하고 2,1임을 알려준 조건이에요. 이런 식으로 조건을 파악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실 거고, 전개를 다 했다고 치면 사실상 A, B는 다 아는 거야. 전개를 다 했다고 치면 이렇게. 자, 비교하면 A는 마이너스 4요, B는 5라는 값이 나오겠죠. 그리고 얘를 마이너스 1부터 6까지 그렸을 때 이 그래프의 최대값을 물어봤는데, 보다시피 최대는 여기죠. 맞죠? 바로 6을 집어넣었을 때 x가 6일 때가 최대값입니다. 왜? 그래프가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러라고 그래프 그리는 거거든. 따라서 우리의 최대값은 F6일 거고요. 6을 대입해보면 <clears throat> 15, 아, 아니다, 이제 17이구나. 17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17, AB는 요렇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래프를 그리면 다 풀 수 있다라는 거. 요렇게 정리가 돼요. 2차 함수 핵심 내용이죠. 자, 뭐 이건 하도 유사 문제가 많아갖고 학원에 있는 것 중에 비슷한 걸 하나 들고 와봤어요. 뭐 거의 똑같지. 그래프가 살짝 바뀌어서 그렇지. 마이너스 2랑 3일 때 값이 같대. 근데 위에 거랑 조금 다른 건 이게 최고차 계수 음수라는 거. 마이너스 2랑 3일 때가 같아요. 그럼 여기는 딱 중간. 중간이라는 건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면 돼. 그러면 2분의 1이네요. 그러면 축이 x는 2분의 1. 그때 값이 14. 따라서 이건 식이 아예 꼭지점이 2분의 1, 14가 되는 식이고요. AB는 구하라고 안 했으니까 계산하기도 귀찮은데 AB는 치우고 마이너스 1부터 4까지를 그리면 이쯤이 마이너스 1이겠죠? 그리고 4가 한 이쯤에 있겠죠? 그래프를 그리고 나면 보다시피 최소는 4일 때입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가 찾는 최소값은 4일 때 값이고 4를 여기다가 대입해 보시면 돼요. 2분의 7제곱이면 4분의 49 더하기 14, 4분의 56이니까 4분의 7이겠네요. 따라서 최소값은 4분의 7이 됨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결론 문제 목적이라는 게 항상 존재하는데 2차 함수의 결국 그래프를 그리자. 그래프를 그리고 나면 뭐든지 다 풀릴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출 분석을 마무리를 할 거고요. 결국은 수학이라는 과목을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문제만 풀면 되는 게 아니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접근하는지에 따라 실력이 늘고 안 늘고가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2차 함수 문제 많지. 근데 이거 지금이야 열심히 많이 푼다고 해서 문제 풀 수 있겠지만 나중에도 계속 그럴까? 아니라고. 그러려면은 본인들한테 필요한 거는 문제를 분석하는 능력이에요. 자, 그런 능력은 지금처럼 수학 문제를 풀어야지만 분석이 될 겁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